이 프로젝트 Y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궁금한데 한소희 씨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어, 참여하신 소감 한번 여쭤볼게요.
어, 네, 우선은 어, 대본을 먼저 받고 그리고 이제 이 대본을 연출하시게 된 감독님이 이제 감독님이란 사실을 들었고 이제 전작 박화영을 너무 재밌게 봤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촬영에 임했던 것 같고요.
네네. 네. 네. 네네. 음.
그리고 사실상 저한테는 이제 상업 영화로서의 첫 데뷔이기도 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좀 신중하고 진중한 마음으로 좀 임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음, 어떤 일말의 어떤 책임감을 좀 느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신중하고 진중하게 첫 예, 영화의 감독님과 함께가 돼서 예, 감독님 예, 보고 계시죠? 예.
네.
<laughs> 정말 예, 기분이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전종서 씨는 어떠셨을지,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을지 또 소감 여쭤볼게요.
어, 네, 저도 이제 소희 배우랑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 작품을 시나리오로 받아봤었고, 어, 그리고 소희 배우랑 같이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그걸 알게 됐을 때 이제 동년배의 또래 배우와 같이 이렇게 작품을 로드무비와 같은 이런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기회가 흔히 오지 않는 거라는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단번에 출연을 결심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 음. 음. 아. 결심을. 아, 그렇군요.
네.
예. 아, 정말 일말에 정말 고민 없이 단번에 예, 소희 배우가 나온다는 걸 알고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저희 둘이 같이 봤습니다.
그렇군요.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우리 김신록 씨는 또 어떠셨는지 궁금해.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또. 예.
어, 사실은 대본이 왔을 때 한번 고사를 했었어요.
네네. 네.
너무 이 세계가 욕망과 배신이 들끓는, 예, 아주 그런 격정적인 세계 안에서 또 연기하는 게, 아, 어, 이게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좀 들었었고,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재차 연락이 왔을 때, 어, 그래, 이 기세 좋고 아이코닉한 두 배우와 또 다른 어, 되게 다양한 배우 구성이 있잖아요.
헉! 예. 그쵸. 네. 그쵸, 그쵸. 예. 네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 재밌는 캐릭터 플레이를 좀 믿어볼까? 그리고 어, 아, 좀 도전적인 작품이니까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뛰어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약 두 번의 고민 끝에 어, 또 기회가 기회인 만큼 여러 가지의 캐릭터를 예, 다양하게 접하는 작품으로 예, 참여하게 되셨다 말씀해 주셨고요.
<laughs>
우리 정영주 씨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을까요?
어, 감독님하고 워낙에 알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미팅 한번 하시죠.
네, 워낙에. 네.
그래서 대본을 먼저 받고 아무래도 그 역할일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과거 사진을 들이밀며 이렇게 똑같이 머리를 해주세요라고.
예. 아, 네네네. 어, 아, 이천십사 년도에 그, 예.
네, 지금 조금 자랐지만 네, 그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거 피할 수 없는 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음.
그러고 나서 대본을 다시 읽고 하는데 재밌더라고요.
음. 재밌다.
네, 한순간에 읽혀나가는 게 아, 속도감이 엄청나서 아, 요거 기가 막히게 만들어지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했는데 다른 배우들 캐스팅까지 듣고서는 거절할 이유가 없었죠.
예. 음. 음. 아. 아, 예.
얼씨구 왔구나.
얼씨구 왔구나. <laughs> 놀아보자.
놀아보자.
네, 한바탕 놀이를 즐기셨다 말씀해 주셨고요. 우리 이재균 씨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또 궁금하네요.
어 저는 그 전작을 감독님이랑 함께 하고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둘이 언제 또 같이 하지 했는데 그 다음 작품을 감독님이 하실 때는 제가 군대에 또 가 있었고 이번에 이거를 이 프로젝트 Y를 기획하시면서 당연하게 그냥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아우, 전 너무 좋습니다.
네네. 음. 아. 아. 어.
그러고 스무스하게 굉장히 들어왔습니다.
스무스하게. <laughs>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지불식간에.
<laughs> 예. 네, 어느 순간 예, 석구가 돼 있었습니다.
예. 어느 순간 스무스하게 들어와 있었다.
네.
예. 좋습니다. 우리 유아 씨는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여쭤볼게요.
어, 우선 매체를 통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소희 언니랑 종서 언니의 출연 소식을 듣고 너무 궁금했었어요.
네. 네. 예, 예, 예. 듣고 궁금하다.
이 작품에 대해서 와, 이 둘이 뭉친다고?
음.
어, 너무 재밌겠다, 기대된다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미팅 기회가 올 줄 몰랐는데 감독님께서 신선한 배신감이 필요한데 유아 씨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물어보셔서 그 말이 저한테 좀 도전 욕구를 좀 불태웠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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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 예. 아.
그래서 신선한 배신감을 줘야 된다.
신선한 배신감. 예, 그냥 배신감이었으면 안 했을 텐데 신선한 배신감이어서.
신선한 배신감. <laughs> 그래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네, 어, 각자의 어, 참여 이유와 소감이 또 굉장히 신선한데요.